웬일이에요, 아침부터.
안녕하세요, 미나씨.
안녕하세요.
어, 아침 지금 몇 시인지 알아요?
너무 일찍해요.
<laughs> 너무 일찍이에요. 지금 아침 여덟 시 삼십 분 넘었네요.
네.
우리가 이렇게 아침 일찍 찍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오늘 베트남 사람들 아침 모습 보여주고 우리 또 사무실에 가서 명판도 달아야 돼요.
네.
아, 명판 어디 있어요? 지금 회사 명판을 이제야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그거 오늘 회사에 달러 갈 거고, 오늘은 그 전에 여기 반미가 맛있는 집 여기를 안내해 드리려고 해요. 여기 은반미라는 곳인데 이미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혹시나 아직 모르시는 분이 있다면 진짜 다낭에서 제가 추천하는 반미집입니다. 아, 나왔어. Secret V. 이거 뭐 Secret 티비 아니고 <laughs> Secret V. 예, 요거 이따가 우리 사무실 가서 달아요. 우리 주문하러 갈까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먹을 게 너무 많아요. 저는 여기 너무 자주 와갖고 저는 딱 정해져 있어요.
그래요?
에그 베이컨 바게트. 저는 요거 좋고요. 요 바게트가 사만 오천 동이니까 한 이천오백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저는 항상 이거랑 레모네이드랑 같이 먹었어요. 레모네이드 삼만 동 천오백 원요.
어.
원하시는 대로 고르세요, 미나씨도. 네, 베스트셀러?
베스트셀러 là món nào vậy?
어. 베스트셀러는 항상 이거죠. 베트남 traditional 바게트 이것도 많이 먹더라고.
이거 베스트셀러.
그, 아, grilled pork 이거 맛있어. 예전에 보니까 여기서 고기를 직접 구우고 있더라고.
어, 그래요?
음, 음.
그럼 제가 이거요.
이거 먹어볼래? Grilled pork 바게트는 삼만 오천 동입니다.
이거랑
주스는 제가 시킨 레모네이드에다가 오렌지 주스, passion fruit, 그리고 파인애플, watermelon 다 있어요.
watermelon.
어떤 거요?
Watermelon 수박.
아, 수박, 수박 주스. 그리고 여기 맥주도 있어요.
Cho chị một nước dưa hấu.
십사만 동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미나씨, 제 거는 그거 좀 해줘요. 빼줘요. 고수 좀 빼줘.
À, không rau thơm.
Không rau thơm. 오케이. 빼주세요. 감사합니다. 여기 채소가 여러 가지 있는데 제가 저는 아직 고수를 못 먹어서 여기 있는 고수는 빼달라고 했습니다. 우리 나가서 기다릴게요. 가자. 여기가 실내에도 자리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실외에도 있어요. 우리는 오늘 날씨 좋으니까 밖에서 먹자.
안에 에어컨 있어요.
안에 에어컨도 있어. 맞아 맞아. 근데 지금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아. 밖이 더 좋은 것 같아.
미나 씨, 이거 내가 줬는데 잘 쓰고 있어요?
네, 짜 쓰고 있어요.
잘 돼?
어, 좋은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중요한 건 뭔지 알아? 이거 지금 검사, 이거를 팔아도 되는지 검사하는데 지금 한 달 또 넘은 것 같아.
뭐가요? 아, <laughs>
이게 지금 검사 결과가 나와야 판매가 가능한데, 제가 베트남에서 지금 한국에서 화장품을 수입해서 판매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아직 준비가 안 돼서 아무것도 팔지도 못해.
그렇게 어려워요?
팔 수가 없지 당연히. 이게 지금 검사 결과가 빨리 나와야 되는데, 아우, 이 서류도 많이 들어갔거든요. 근데 안 되네. 근데 이거 한국에서는 판매됩니다. 프레타임.
저한테 주라고 하지.
아, 이거, 아, 이거 아니, 미나 씨 주려고 갖고 온 거 아니야.
알아요. 어, 농담이죠.
우리 또 이거 검사해야 돼.
어머.
바빠 바빠.
와, 세로모.
어, 화장, 그 화장품 종류가 엄청나게 많다니까. 근데 지금은 요거에 내가 좀 집중하려고.
와, 어, 네.
우리 반미 기다렸다 반미 먹고 사무실로 이동하겠습니다.
뭐 하세요?
나 이, 일이 너무 많아. 이미 여행 오시는 분들 있거든.
아, 아, 네.
그분들 어, 여행 일정 좀 짜달라고 그러시더라고.
아, 그렇군요.
그래서 어, 여행 또 잘 짜줘야지.
네.
응. 이, 요즘 날씨가 좋아갖고, 아, 좀 덥긴 한데 날씨가 좋아.
네.
삼월달, 사월달. 그래서 아,
저한테 좀 알려줘요.
아, 아, 본인한테도 연락 많이 오지?
음, 어, 아니, 요즘 없는데, 어, 어워, 있어요.
어, 오월에 있어?
네.
일정 짜는 거? 내가, 아, 내가 아주 잘 짜. 나한테 맡겨.
<laughs> 안 되죠.
나한테 맡겨. 나한테 맡기란 말이야. 일정표 얼, 얼른 짜서 드려야 돼.
뭐뭐뭐뭐. 아, 이렇게 했군요.
어, 여기다가 이제 이쁜 사진 같은 거도 같이 넣어서 어, 주면 더 좋아하시겠지? 어, 이런 게 있어.
아,
보여줄까? 봐봐. 이걸로 피디에프로 보여줄까? 이런 거 있다. 잘 봐.
어,
예. 이 차 타고 호텔.
어, 와,
아, 나 요즘 요 호텔이 좋더라고.
네, 와,
호텔. 그리고 이렇게 놀러 가고 맛있는 거 먹고. 여기 좋잖아, 여기.
네, 억산,
우리 옛날에 어산 갔던데. 그리고 여기 라운지 비치바에서 또 시간 또 보내고, 어, 올드타운 가고, 가기 전에 미키비치에서 자유시간 보내고, 스테이크하우스.
라비치. 음, 네. 어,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소울하우스.
와, 어, 여기 안 가봤어요.
이거 안 가봤다고?
안 가봤어요.
어, 오케이. 내가 꼭 같이 가자. 꼭 가자.
아, 안, 안반지?
안방비치에 있는 거야.
좀 머네요.
좀 멀어. 아, 여기 좋아. 아, 여기, 여기 저거야. 십 퍼센트 할인해줘.
아, 그래요?
어, 저거 있으면, 파워링 있으면.
아, 파우링?
어.
아, 네, 바구니 배.
그리고 바구니에 당연히 타야 되겠지. 그리고 또 마사지 한번 받고. 왜 마사지 왜, 왜 받는지 알아?
낮에, 낮에, 낮에 가면, 낮에 가면 너무 더워.
힘들어서.
호이안 올드타운은 무조건 밤에 가야 돼. 야경도 보고 영흥사도 가고 쌀국수도 먹고 당연히 또 저기 가봐야지.
네.
예, 뭐 이런 일정으로 다니시면 좋지 않을까? 어, 아 이건 안 돼.
어!
아 이건 안 돼. 이거는 나만의 비밀이야. <laughs> 이거 너무 맛있어. 이런 식으로 일정 짜주면 좋아하실 거야.
음식.
그러니까 여행하는데 도움이 되겠지.
네.
어, 근데 우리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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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
야, 수박 주스 뭐 이렇게 이쁘게 나와.
수박 매요.
오, 좋아. 저는 레몬 주스.
여보 이거 제 거예요.
근데 레몬 주스가 바, 바게트 방에는 레몬 주스가 맛있는 거야.
아.
우리 바.
이거는 다낭 이쁜님 거예요. 레몬 주스.
어, 요거 나올 때까지 나는 일해야 되겠다. 어?
반미.
밤이 나왔어. 일 좀 할래 했더니 에그 베이컨. 오케이. 아, 이거 반으로 또, 아, 돼지고기야?
아, 제, 제 거는 돼지고기예요. 아, 네.
아, 네, 저 반으로 짜게 달라 그래.
감사합니다.
다음부터는 이거 이 팁으로 반으로 하나 잘라 먹으면 더 맛있어요.
아, 잘라. 아, 네.
네, 우리 먹어요. 어, 어 일, 일할래 했더니 시간이 없네. 미나 씨 다 먹었어요?
네, 다 먹었습니다.
어때? 에그 베이컨.
너무 맛있어요.
에그 베이컨 괜찮지?
네.
또, 아, 또, 아, 아, 베트남어가 나오네. 알겠어요. 우리 그럼 출발해요. 가요. 이젠 사무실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오토바이로 한 십 분 정도 소요돼요. 사무실 도착했습니다. 시크릿 브이. 우리 이거 붙이자요. 오, 우리가 얼마 주고 했지? 기억나요?
음, 십오만 원?
이십오만 동? 어, 십오만 동?
십오만 원.
난 이십이만 동 같은데?
아, 그,
옛날 자료가 있어. 한번 보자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나 씨 안녕하세요. 우리 사업자 등록증 받은 지는 꽤 오래됐는데 생각해보니까 이걸 뭐라고 해야 되지?
네.
명판이라고 해야 되나?
아, 명판 맞아요.
명판 맞아요? 이거를 만들려고 왔습니다. 아, 세상에 살다가 저는 이런 것도 만들러 오네요. 여기 왔더니 가격이 좀 궁금했거든요. 이 크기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보니까 가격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저는 한 에이포 용지만하게 했거든요. 그러니까 요 사이즈로 해서 이십칠만 동 지금 냈어요. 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명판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로고 같은 것까지 다 하는 집이에요. 어, 이런 거 만드는 집이 여기 거리에 몇 개가 쭉 있더라고요. 뭐 도장도 파주는 것 같고요. 회사 관리하시는 분들 꼭 필요한 것 같아요.
오, 오, 잘 나왔어. 이거 뭐야?
그 있잖아요. 세금 번호.
세금 번호야 이게? 오케이. 아하. 아, 근데 이거 맞아.
오.
이거는 어떻게 붙여? 에?
아? 이 해야 돼.
아, 이거 붙이던 거 남은 게 있을 거야. 아, 나 이것도 주는 줄 알았네.
아,
아, <laughs> 이거 어떻게 붙여?
그러네요.
오케이, 오케이. 짜잔! 붙였지요. 쩐, 쩐디기. 또 다행히 이게 있었어. 저번에 있어갖고. 아, 붙여, 붙여.
아, 자, 되겠죠?
아이, 아이. 잘 붙이지. 잘 붙여야지. 자, 붙여볼게요.
너무,
짠, 짜잔. 여기, 여기 딱 붙여, 여기 딱 붙이면 되겠지 뭐. 오케이. 장사 잘 되라. 장사 잘 되라. 안 떨어지겠지?
아, 네, 떨어진 것 같아요.
<laughs> 이거 야, 떨어지면 안 돼. 오랜만에 사무실에 왔네. 그런데 사무실에 오자마자 집기를 부시면 어떡해요?
근데 사장님, 그럼 언제 화장품 팔 수 있어요?
응? 아, 언제부터 팔 수 있냐고?
네.
아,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게 오케이가 떨어져야 돼. 팔아도 된다고.
아,
근데 그게 한 달이 걸릴지 두 달이 걸릴지 지금 그냥 기다리고 있어요.
네, 기다리고 있어요.
그것만 나오면 이제 판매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찌됐든 회사에 명판을 달아놨더니 이제 조금 분위기가 좋아. 이제 진짜 사업하는 것 같아. 예, 저기 달아놨습니다. 우리 그럼 여기서 인사할까요?
네, 여러분, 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응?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반미 아까 먹었던 거 완전 맛집이거든요. 그거 맛있게 드시고요. 저는 사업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쉽지는 않네요. 아, 아 맞다. 아직 시작, 아직 시작도 못했어요.
이거 없어요.
<laughs> 지금 거의 한, 한 사 개월, 오 개월 된 것 같은데.
그쵸? 아, 어려워요.
예. 어려워, 어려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